구약성경 민수기 1장 20절로 46절입니다. 민수기 1장 20절로 46절입니다. 구약성경 193쪽, 194쪽 어간에 있습니다. 민수기 1장 20절로 46절까지입니다. 민수기 1장 20절로 46절까지 좀 본문이 깁니다. 한 절씩 천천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1장 20절로 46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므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갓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잇사갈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므낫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납달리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이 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12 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아멘. 우리가 생명의 삶 큐티 그 순서에 의해서 오늘부터 이제 민수기를 살펴봅니다. 민수기는요, 출애굽기가 끝나는 상황 속에서 시작해서 이제 약속의 땅을 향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발, 이 신앙의 여정을 출발하는 준비를 하고, 그리고 이 가나안 땅 근처에까지 이르는 그 모든 여정을 담고 있는 말씀이지요. 출애굽기에서 이제 성막을 완성한 시기가 출애굽을 할 때가 이제 제1년이에요. 출애굽할 때부터 이제 원년 제1년으로 삼았을 때에 성막이 다 완성된 시기는 제2년, 그러니까 출애굽하고 1년이 지났죠. 제2년 1월 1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민수기가 시작되는 시점은 출애굽한 후 제2년 2월 1일이죠. 그러니까 성막이 완성되고 나서 한 달 동안 이 모세는 대제사장 아론과 제사장들을 임명을 합니다. 위임식을 거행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제사법에 따라서 첫 제사를 드립니다. 그렇게 이제 레위기의 내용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민수기 1장으로 이어집니다. 1장 1절에서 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각 지파에서 대표자 한 명씩을 세우라 말씀하세요. 그래서 모세와 대제사장인 아론과 각 지파의 우두머리 대표되는 사람들이 가서 그러니까 이 각 지파에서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그런 남성들의 수를 계수하라 하나님 말씀하시죠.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제 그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각 지파에서 이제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남자들의 수를 세는 그런 인구 조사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20절에서 43절까지 보면 루벤 지파를 시작으로 해서 20세 이상 싸움에 나갈 수 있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군인들을 세는 것이죠. 20세 이상이라고 하지만 뭐 20세 이상 다 세는 게 아니에요. 보통 한 65세까지 이제 보기는 하는데 싸움에 나가서 전투를 할 수 있는 남성들의 수를 셉니다. 오늘 이제 긴 본문을 저희가 같이 읽었는데 일부러 자르지 않고 다 읽었어요. 보시면 루벤 지파부터 시작해서 여기 납달리 지파까지 계속 반복되죠. 지파의 이름만 바뀌었을 뿐이지 12번에 거쳐서 어떻게 보면 이제 지루한 내용이 반복이 되어집니다. 이것은 이제 일부러 읽었는데 사실 우리에게는 되게 지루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각 지파가요, 각 지파의 이름만 달라졌을 뿐이지 동일하게 지금 선포되는 거예요. 그래서 루벤 지파부터 납달리 지파까지 이 12지파가 동일하게 반복적으로 호명됨으로써 아, 우리가 같은 공동체 일원임을 확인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한 일원임을, 한 가족이고 한 공동체임을 확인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순간이었던 것이죠. 오늘 각 지파별로 인구 조사하는 대목에서 우리가 몇 가지 좀 눈여겨보아야 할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먼저 21절을 보시면 루벤 지파의 이제 수가 나오죠. 사실 이 12지파의 수를 딱 기록해서 비교해 보잖아요. 그러면 루벤 지파의 이 총수가 12지파 중에 중간 정도에 들어갑니다. 순서별로 하면 7째로 많거든요. 이것이 의미한 바가 있죠. 왜냐하면 루벤은요, 야곱의 12아들 중에서 첫째입니다. 장자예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장자는요, 특별한 권한이 있습니다. 다른 형제들에 비해서 두 배의 몫을 상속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그래서 루벤 지파도요, 이 기업을 상속받거나 또한 어떤 땅을 분배받거나 할 때 그러한 어떠한 두 배, 다른 지파보다 두 배 몫을 받을 수 있는 기업을, 두 배 기업을 상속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인구 조사를 하는데 다른 지파들에 비해서 그 수가 월등하게 이렇게 뭐 차이가 나지 않지요. 다른 지파들보다 두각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물론 뭐 인구 조사요, 그 명수가 차이가 나야 뭐 두 배의 권을, 두 배의 어떤 장자의 몫을 받는 것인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당시는요, 인구가 중요합니다. 이 사람의 수가 중요하거든요. 사람의 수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이 아들들, 자손들이 번창했다는 거예요. 자손들이 그냥 많이 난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생명을 유지하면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모든 것을 풍성하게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수가 아주 중요한 것인데 다른 지파들에 비해서 두각을 나타내지 못합니다. 그 이유가 있지요.
루벤은요, 야곱의 그 두 아내 중 이 레아의 아들이에요. 근데 나중에 라헬이 죽고 나서 라헬의 시녀였던 빌하를 범하는 죄를 범하죠. 강간하는 죄를 범합니다. 그래서 야곱이 진노하잖아요. 그래서 저주를 내립니다. 장자권을 박탈당하는 거예요. 두 배의 기업을 상속받을 수 있는 큰 권리를 누릴 수 있었던 그런 복을 받은 자였는데 한순간에 그 육체의 쾌락으로 말미암아, 정욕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을 박탈당하는 거예요. 저주를 받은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이처럼 순간의 쾌락을 탐하는 육체의 정욕은 우리 인생을 비극으로 이끈다는 영적 원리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육체의 정욕에 빠지지 않도록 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 영혼의 거울 삼아서 하나님 앞에 순전한 믿음의 태도를 지키는 일에 힘써야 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27절을 보세요. 27절 보시면 유다 지파의 수가 나오죠. 유다 지파는요, 이 12지파의 그 수를 계수했을 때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민수기 26장에 가면 인구조사를 또 한 번 합니다. 그러니까 40년 광야 생활을 시작하기 전에 지금 인구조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민수기 마지막에 26장 가면 40년의 광야 생활이 끝나고 나서 또 인구조사를 해요. 그때도 유다 지파는요, 가장 많습니다. 보시면 74,600명 정도 되는데 민수기 26장에서도 그 수가 비슷한데 12지파 중에 가장 많아요. 야곱이 임종할 때 유다에게 각 지파마다, 그 각 지파가 아니고 그 12 아들에게 유언을 하잖아요. 그때 유다에게 어떤 유언을 하냐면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라는 축복을 합니다. 다른 형제들의 찬송이 된다는 것. 다른 형제들 중에 월등히 뛰어나고 다른 12 아들 중에서, 야곱의 12 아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아들의 위치를 찾아 실제적인 장자의 몫을 한다는 것이죠. 그 야곱의 유언대로 이 유다 지파는요, 12지파 중에 가장 큽니다. 가장 힘이 세고요, 가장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유다 지파에서 나중에 다윗이 나오지요. 그리고 다윗의 자손을 통하여 메시아가 오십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언제나 선두적인 위치, 가장 중요한 위치를 감당하게 되는 것이 유다 지파입니다. 32절에서 35절 보면 요셉의 두 아들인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두 아들이에요. 사실 이제 12지파는 야곱의 12 아들이잖아요. 그러면 요셉이 12 아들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요셉이 한 지파가 돼야 돼요. 근데 요셉 지파는 들어보지 못하셨죠? 요셉 지파는 없습니다. 요셉 대신에 요셉의 두 아들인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12지파와 같은 반열에 오릅니다. 왜냐하면 레위는요, 레위 지파는 여기서 빠져요.
레위 지파는 나중에 하나님의 그 성전, 성막과 성전 안에서 수종드는 귀한 성직을 감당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전투에 나갈 수 있는 인원을 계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외됩니다. 그러니 12아들 중에 레위가 빠지잖아요. 11아들이죠. 근데 요셉이 빠져요. 그 대신 요셉의 아들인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여기에 그 두 몫을 채우게 되는 것이죠. 나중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기업을 분배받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레위는 하나님께 거룩하게 성별된 지파이기 때문에 기업을 상속받지 않습니다. 그 대신 다른 지파들이 다 10의 1을 거두어 하나님께 드림으로 그것을 통하여 레위가 그 생계를 유지하게 되죠. 레위 지파가. 그래서 12지파에서 레위 지파가 빠지죠. 요셉도 빠져요. 그 두 자리를 요셉의 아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가 채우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지파를 합치잖아요. 유다만큼 아주 수가 많았습니다. 유다의 버금간 아주 세가 아주 컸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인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에게 나중에 유언할 때 뭐라고 하냐면 이 두 아들이 이스라엘의 무성한 가지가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거든요. 그 유언대로 이 두 지파가 유다만큼 이스라엘의 아주 큰 민족을 형성하게 되는데, 나중에 이제 이스라엘이 두 나라로 갈라지잖아요. 그렇죠? 솔로몬이 죽고 나서 그의 아들 르호보암 왕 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집니다. 성경에 보면 북이스라엘을 가리켜서 에브라임이라는 이름을 써요. 왜냐하면 이 12지파 중에 남유다와 베냐민 지파를 제외하고 나머지 10지파가 북이스라엘 왕국을 형성하거든요. 그때 가장 주도적이고 가장 힘이 세고 가장 영향력이 세고 가장 인원이 많았던 지파가 바로 에브라임 지파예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을 에브라임이라고 부릅니다. 이사야 선지자에서 보시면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할 때도 에브라임아 그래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리고 남유다죠. 남유다. 왜냐? 유다와 베냐민 지파인데 거의 유다 지파가 가득 채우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유다와 에브라임이 이스라엘의 큰 두 개의 그 축을 이루게 되는 지파가 됩니다. 39절에 보면 단 지파가 나오죠. 단 지파는요, 사실 여기 민수기 1장에 이 수를 세는 이 인구 조사에서 보면 유다 지파가 인원이 가장 많고 그 다음 두 번째가 단 지파예요. 의미한 바가 큽니다. 이렇게 인원이 많았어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은 지파예요. 그런데 나중에 보잖아요. 단 지파가 이 성경에서 사라져 버립니다. 분명히 단지파가 여기는 있어요. 인원도 이렇게 많아요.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 나면 단지파의 얘기가 사사기 이후로 싹 사라져 버려요.
지파 자체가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가서 기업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기업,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역을 벗어나 버립니다. 그것을 무시해버려요. 하나님 주신 땅은 너무 형편없다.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인원이 많은데 여기에서 다 만족하며 살 수 있는가 하면서 그 땅을 버리고 자기들이 스스로 개척하러 다른 곳으로 가버립니다. 그러다가 방황을 해요. 그러다 우상 숭배를 일삼다가 그냥 사라져버립니다. 신앙의 실패가 곧 인생의 실패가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는 어떤 어려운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 품에서 떠나 세상으로 마음을 돌리거나 세상으로 발걸음을 돌려서는 안 된다는 영적 진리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뿐만이 아니에요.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대대손손, 우리의 가정들, 우리의 자손들, 우리의 가문의 이 대대 자손 자손마다 어떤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 품에서 떠나지 않고 신앙의 끈을 놓지 않고 어떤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그런 은혜를 달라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인구 조사의 결과를 보세요. 하나님의 약속이 신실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마지막 46절에 보면 계수된 자의 총 합계가 60만 3,550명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20세 이상 싸움에 나갈 수 있는 사람의 수만이에요. 그렇다면 20세 이하 그리고 싸움에 나갈 수 있는 인원이니까 보통 65세까지 잡습니다. 그 이상, 그리고 그들의 부인도 있을 수 있고 또 20세 정도 되면 부모가 있을 수도 있고 여성도 있고 20세 이하의 자녀도 있잖아요. 이 가족의 총수를 합치면 거의 200에서 300만 명까지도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 대민족이 있지요. 고고학자들에 따르면 이 당시 이 고대의 민족에서 그것도 430년 동안 바로의 학대와 이 핍박을 받던 종살이하던 민족치고 이렇게 대민족의 수를, 큰 민족의 이 큰 수를 이룰 수는 없다라고 말하는 고고학자들도 많아요. 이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고난과 핍박을 430년 동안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수가 이렇게 많아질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성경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장정만 계수했을 때에 60만 명 정도가 된다. 40년의 광야의 세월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인구 조사를 하게 하심으로써 보게 하시는 거예요. 광야의 첫걸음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신실하게 이루어진다는 걸 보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죠. 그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보다 모래알처럼 셀 수 없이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시겠다 약속해 주셨는데 보라는 거예요. 얼마나 셀 수 없는 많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있는가. 하나님은 말씀하신 바를 신실하게 이루시는 그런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믿고 나가라는 거예요. 앞으로 광야에 어려운 현실이 닥칠지라도 말씀하신 바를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시니 그 하나님만 바라보며 오늘 부른 찬송처럼 어디든지 하나님이 이끄는 대로 두려워하지 말고 나아가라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또한 민수기 26장에 가면 다시 한번 인구 조사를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때 수를 셉니다. 그 수가요, 오늘 여기 나온 60만 명과 거의 비슷해요. 차이는 조금 있지만 뒤에 숫자 빼버리고 앞에 60만 명이라는 숫자는 동일합니다. 광야에서 농사를 지을 것도 없어요. 먹을 것을 구할 수도 없습니다. 필요한 것을 그때그때마다 살 수 있는 것도 구할 수 있는 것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량한 땅에서 40년 동안 그토록 많은 숫자, 그토록 많은 인원, 그토록 많은 육축들이, 이 가축과 모든 생명들이 생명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40년을 지내올 수 있었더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이시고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이란 사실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고난과 시련의 세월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고 계셨고, 광야의 척박한 40년 세월 동안에도 하나님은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고 계셨다라는 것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약속하신 바를 신실하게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 가운데 약속하신 바를 신실하게 이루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굳게 믿고 순종하며 유다 지파처럼 점점 강성해지는 복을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